아, 원래 오늘 숙소 리뷰를 좀 찍어보려고 그랬는데 사실 뭐 찍을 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좀 웃긴 게 있어서 그것만 보여드리려고. No smoking, no pet, no durian. 방금 이제 하루 지냈던 숙소에서 나와서 다른 이제 지금부터 이틀 동안 지낼 호스텔에 와서 짐을 맡겨두고 밥도 먹고 쇼핑도 할까 합니다. 저는 잘 몰랐는데 그 사원 태국에 여기 유명한 데 들어가려면은 반바지가 입장이 안 된대요. 그래서 긴 바지도 하나, 좀 냉장고 바지 같은 거 있으면 하나 사고 나시도 하나 있으면 살라고. 너무 더워가지고 안 되겠어요. 지금 반팔들이 너무 두꺼운 거밖에 없어서. 자, 마켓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아마 옷 파는 그런 쪽인가? 한번 또 돌아봐야지. 아, 싸네. 역시 엄청 싸네. 아까 뭐 티셔츠 딴 데서는 막 200바트 했는데 여기는 100바트. 역시 이래서 시장을 와야 돼. 마켓에 오라는 게 그냥 오라는 게 아니었어. 근데 확실히 베트남이랑 좀 태국이랑 다른 게 여기는 걸어 다녀도 막 잡질 않네요. 잡는다고 해도 막 그렇게 꼬장 부리면서 잡지 않고 그냥 뭐가 있다, 가격이 얼마다. 확실히 좀 베트남처럼 사기치는 분위기는 아니네. 저는 좀 여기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베트남에서는 좀 솔직히 옷 잡고 늘어지고 그래서 짜증도 많이 나고 했었는데 여기는 내 마음껏 쇼핑을 할 수 있고 좋은 것 같네. 지금 여기서 바지 하나 샀습니다. 너무 더워서 이제 나시를 좀 살 수 있으면 사고 헤어밴드 살라 그랬는데 쓰니까 너무 못생겼는데? 오늘 일단 좀 참아보도록 해야겠어. 아까 냉장고 바지 산 데서 추천을 받아서 반대쪽 시장 입구로 들어왔는데 local food라고 해서 왔는데 진짜 local들밖에 없네. 좀 돌아다녀 보면서 맛있는 거 있으면 먹어야지. 뭐 사야 되지? 근데 뭐 아무도 안 잡으니까 사실 설명을 해주는 사람도 없고 일단 한번 물어봐야겠다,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서 물어보면 되겠지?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나? 그러니까 아무도 잡지를 않아주네. 물어봐야겠다. Hi, excuse me.
ไปไปมานี่มานี่ นี่นี่หัวยาว
Here, here. 똠양.
ต้มยำ ต้มยำคนละโต๊ะลูกคนละโต๊ะคนละโต๊ะคนละโต๊ะต้มยำกุ้งค่ะ
똠양. 똠양꿍 먹을 수 있는 곳이 여기에 있나요?
โซล่า
밥 먹기 쉽지 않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똠양꿍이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잘 나오네요. 먹어봐야지. 이렇게 섞어 먹어야 되나? 잘 모르겠네. 물어볼까? Can you do it for me?
กินรสชาติไหน
Thank you very much. 맛있어. 밥 먹고 나왔는데 몸무게 재는 게 있네. 1바트? 1바트를 내고 실망감을 사는 건가? 지금 제일 큰 사원, 유명한 사원에 왔는데 일단 50바트입니다. 입장료는 50바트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쌀 거예요. 지금 이렇게 사원을 구경하는, 반바지가 안 된다고 들었는데 반바지를 입는 사람들이 있네. 괜히 샀나 바지? 이야, 멋있다. 혼자 여행하는 사람들이 꽤 있을 줄 알았는데 나밖에 없는 거는 아닌 것 같고. 두 번째 사원에 왔는데 여기는 입장료가 없는 것 같네요. 왓 프라싱이라고. 일단은 한번 돌아다니다가 간지나는 거 있으면은 카메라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은 며칠 차인지 모르겠지만 치앙마이 하나 둘 셋 3일차 지금 나와서 오늘만 있다가 내일 이제 방콕으로 갈까 생각 중이어서 오토바이를 타고 그냥 동네 한 바퀴 돌 겸 할까 합니다.
Good morning. Can I rent a bike today?
Need your passport.
Yep.
Now gas full, bring back full.
Alright. Yep.
When you forget, you use this hand first, and when you
아, 이제 지금 오토바이를 빌렸고 좀 완전 무장을 했습니다. 지금 쩝대 얼굴에 돌이 너무 많이 튀어서 돌 좀 덜 맞고 싶어서 요번 오토바이는 핸드폰 거치도 되고 좀 귀여워요 좀.
This station.
So now I go there.
ตรงนี้ก่อนโอเคครับ
내 씨발 태국까지 와서 벌금을 내야 되네. 아, 족같네. 아, 지금 여기 경찰서 가서 500바트를 내고 그 벌금 맞은 거를 해결하고 왔는데 기분이 썩 좋진 않네요. 그러고 아까 경찰한테 잡혔을 때는 여기서 뭐 driver license international 그거 받을 수 있다고 했었는데 여기 또 물어보니까 여기는 그냥 벌금만 내는 곳이고 그런 거를 해줄 수는 없고 그 대신 이 저가 받은 이 페널티 종이 500바트짜리 이거를 다음에 또 경찰한테 보여주면은 이게 3일 동안은 유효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3일 동안은 제가 또 운전을 할 수 있대요. 아, 이거 계단 지옥인데 이게 맞나? 저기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 뒤쪽도 다 계단이고 선택의 갈림길인데 이거. 내려가는 길 또 숨 막히네요. 개팔자가 상팔자라고. 미안하다, 잠 깨워서. 자라 자라 자라. 미안 미안. 자, 사실 이 사원에 큰 취미가 없어서 대충 보고 내려왔는데 다시 일단 숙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뭐 피자 맛집 있다고 해서 왔는데 기본 피자로 하나 시켰고 콜라 하나 시켰습니다. 나오면은 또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맛있겠군, 맛있겠어.
오토바이 반납을 했습니다. 지금 오후 5시쯤 됐는데 내일 아침 6시 반에 여기 치앙마이에서 기차를 타고 방콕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시간은 한 13시간 걸릴 것 같고 누워서 가는 기차가 아니라 이번에 앉아서 가는 기차예요. 일단은 올라가서 좀 쉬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기차를 탔고 좌석은 좀 나쁘지 않네요. 이게 second class고 third class는 의자가 붙어있고 좀 더 불편하게 돼 있는데 나쁘지 않네, second class. 너무 배고파서 이거 40바트 주고 샀습니다. 지금 이제 막 방콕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9시, 아침 6시 반에 출발을 해서 몇 시간이야? 한 14시간 반 만에 도착한 것 같은데 원래 8시 반 도착이었는데 또 늦춰져가지고 제가 지금 베트남에서도 기차 타고 여행해봤고 버스 타고 여행해봤고 여기 지금 태국에서도 기차를 탔는데 차라리 sleeping 버스나 sleeping 기차를 탈 거면은 에어컨을 막 틀어주는데 이거는 뭐 당일 도착이고 아예 sleeping 칸도 없고 그래서 에어컨도 안 틀어주네요. 이거 타실 거면 돈 조금 더 내고 비행기 타시는 게 시간적으로 정신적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방콕에 도착해서 오늘은 뭐 태국 왕궁, 그 다음에 뭐 사원들 이런 데 있는데 가서 좀 둘러볼까 합니다. 비가 오냐. 아, 지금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오토바이 타고 오는 중간부터 비가 억수로 내리기 시작하더니 지금 근데 내리니까 비가 좀 그쳤네요. 조금 오긴 하는데 보이나? 비는 맞았는데 뭐 기분 좋게 생각해야죠. 잘 됐지 뭐. 만약에 차 타고 왔거나 그랬으면은 더 맞기 찝찝했을 텐데 이미 맞아가지고 별 그게 없어요. 이미 맞아서 사람들은 다 우산 쓰고 다니는데 나는 우산이 필요가 없어. 이미 맞았거든. 다 젖었거든. 그러고 뭐 이 냉장고 바지 같은 거 입어서 다행이지. 흡수도 빠르고 이따가 잘 마를 겁니다. 이 티가 조금 두꺼워서 문제긴 한데 뭐 어떻게 해요, 이미 맞았는데. 지금 왕궁에 들어왔고 티켓 가격은 500바트네. 500바트.
네, 부하들. 갈비탕, 설렁탕, 도가니탕. 이야, 이거 뭐 흡사 영국이라고 해도 믿겠어. 여기 카오산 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또 걷다 배고파서 그때 뭐야, 이 전에 도시가 어디였지? 하여튼 거기서 먹었던 것처럼 꼬치 하나에 20바트여가지고 두 개 일단 먹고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볼 때는 VBAD나 여기 카오산 로드나 좀 혼자 오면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오늘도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또 어디 쭈그리 앉아가지고 맥주나 한 잔 먹고 돌아가야겠어요. 이제 방콕 태국 마지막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이면은 호주로 돌아가서 원래 그냥 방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까 했는데 오늘 아니면 또 언제 여기서 야식을 먹겠어요. 그래서 이 근처에 한 걸어서 8분 포장마차가 있길래 일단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 카페도 있고 많네요. 숙소 근처에. 여긴데 뭐야 이게, 포장마차가 어딨어? 주차장밖에 없구만. 아, 이것도 낚였네 구글맵에. 일단은 이 길 끝까지 한번 가보고 없으면은 다시 빠꾸해서 가는 길에 뭐 먹어야겠다. 그냥 거기 식당 뭐 여러 개 있는 것 같던데 저게 포장마차는 아닐 거고.
We have this one. Fried basil. The
Yeah, I just wanted to get just like this, that pork rice and the egg on top.
Yeah. Oh yeah, we have.
Yeah.
Yeah, we have. We have.
음식이 나왔는데 먹어볼게요. 그 뭐 백종원 볶음밥, 돼지고기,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레몬, 그냥 슬러시네. 자, 이제 집에 갈 시간이네요. 2주일 동안 베트남, 태국 여행 마치고 지금 방콕 공항에 왔습니다. 비행기 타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